마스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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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스크.
이거 봤어?
야, 아이디, 아이디.
<laughs> 왜?
나 이거 인벤을 오래 들고 있으니까 그냥 자동으로 써줬음, 씨발.
이거 들고 있으면 안 된다니까.
아니, 떨궜다 했는데 그냥 그 한 개체에 대해서 오래 들고 있으면인가 봐.
살려줘. 이 없어. 브레켄 뜯어 씨발.
어디 있는디?
뭐야, 준석이 봐.
어디?
슬라임의 브레켄에 이제 나까지
살려줘.
어디 있는겨?
쫓아갈 거야.
<laughs>
슬라임 꺼져 이 개새끼야.
아, 이 양반들 소리는 들리는데 어딘지 모르.
뭐야 이거?
마스크 저거 똑 똑순이가 마스크 씌워줘갖고
음,
아니,
나한테 또
얘들아?
너 왜 마스크 왜 씌워졌냐?
달려들었어.
아, 이거 그냥 오래 들고 있는 게 그냥 누적 시간이더라.
아,
아, 탈출해 빨강아 제발.
어.
제발 빨강아.
야 이거 야 우클릭 누르자 그냥. 그럼 내가 집 가지 않을까?
아, 맞아 맞아 맞아.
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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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
오! 오 씨!
어!
오 씨!
어 씨발.
늘어났어.
그러니까 이거 눌러줬어야 돼. 안 그러면 죽어.
개 무서워 씨발.
아니 근데 개업가전 뭐야 이거?
와, 두 마리로.
우와! 야, 이렇게 안 죽었다 저거.
오 지린다. 난간 타고 오 타임 지린다.
오! 오!
야 뭐야 봤어? 방금? 나 안 보이냐?
뭐 무슨 무슨 유령?
아, 미안하다. 이거는, 이건 답이 없다.
어.
유령 너만 보여 그거 지금.
너만 너만 보여.
아니 모니터에 유령 찍히고 있잖아 씨발.
야, 이건, 답이 없어. 이건 답이 없어.
그러니까 그 너만 보인다고.
너만 보여 그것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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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게 존나 억간 게
스샷 찍어봐 스샷.